예, <clears throat> 곽 선생님이 내일 파월에 대해서 파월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더라고. <coughs> 그 내일 따라 갖고 주식이 확 올라갈 수도 있고 확 내려갈 수도 있다고 그래 판단을 하시는데 맞잖아요. 그래 지금 불안불안한데 저는 그래 판단을 안 하고 있는 겁니다. 그 말을 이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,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그 일단 이야기를 듣기 전에 팔월 사일 날 동영상이 하나 있어요. 제가 좀 천천히 해볼게요. 이걸 제대로 안 보시는 건데. 그래서 여기 보면 연준의 금리 인상, 어, 초기 후기라는 그런 글이 있어요. 이거를 한번 보시고 팔월 십이일 날에 또 제가 다 찾아봤습니다. <laughs> 양적 긴축 큐티 하는 게 있어요. 큐티. 그리고 좀 더 이제 관심이 가시면 요거, 요거 두 개는 꼭 봐야 된다 말이에요. 일 번, 이 번 꼭 보시라. 그리고 좀 더 마음이 가시면 칠월 구일 날 그 마음가짐 하는 뭐가 있어요. 제가 제자들한테 이야기했던 게 있고, 유월 십팔일 날 그 바닥 신호들에 대한 동영상이 있습니다. 이걸 꼭 한번 보십시오. 특히 일 번, 이 번은 꼭 보시고, 시간이 나시면 삼 번, 사 번도 꼭 보시라. 아시겠죠? 자, 보시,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 나가. 지금 그 안 보셨으면 가가 그거 먼저 보이소. 한번 다 보시고 그리고 제 말을 한번 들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혹시 이거를 듣는 분들이 있으시면 그 나머지 구독자분들도 그 네 가지 동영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이소. 그래, 안 보시고 이 말을 들으면 본인이 사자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체크했죠? 사자라고 생각하면 망한다고. 그래서 꼭 한번 들어보십시오. 그래, 핵심이 이제 그거 아닙니까? 내일 파월이 금리 인상에 뭐에 따라서 뭐, 뭐고, 그 주식이 박살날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다. 그런 어떤 분위기인 것 같은데, 뭐, 그래, 그래 들린다. 그죠? 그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다고. 예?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있단 말입니다. 내일 파월이 우액하든지 간에 별로 달라질 게 없다고 보는 겁니다. 현재 지점에서는. 그러니까 내일 만약에 파월이 이슈가 이거잖아요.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을 하느냐, 일 퍼센트 금리 인상을 하느냐, 뭐 이건 것 같은데 이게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? 제가 봤을 때 차이가 별로 없는데, 없는 것 같은데. 영 점 칠오도 무지하게 올리는 겁니다. 원래 정상적으로 영 점 이오를 올려야 돼요. 이게 원래 정상인데 지금 뭐 이래 이래 올린다 이 말이라. 그 요래 올리냐 요래 올리냐 뭐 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게 뭐 달라질 게 있을까요? 지금 시장에서 영 점 칠오를 올리는 거는 예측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런데 뭐 예측을 벗어나가 일 퍼센트 올린다. 일 퍼센트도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 올릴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. 그런데 그게 단기적으로 충격을 줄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무슨 문제가 될지 지금 잘 모르겠어요. 조금 길게 보면.
그래서 지금 이제 관심 포인트는 이게 아니고 그 한 일 퍼센트 올리면 데미지가 좀 일어날 거라고 봐요. 그게 이천삼백이나 극단적으로 이천이백 후반에 가면 다 되리라고 봅니다. 제가 그래 보고 있는 건데 이제 이 말씀을 못 드린 건 꼭 그래 될지 안 될지 모르죠. 이천삼백 초에서 끝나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, 지금. 그래서 어쨌든 제 결론은 영 점 칠오나 일 퍼센트나 별 차이 없다, 뭐 그런 생각이 들고, 단기적으로 떨어져 봤자 뭐 그래서 아니겠습니까? 그 이제 이게 포인트가 아니고, 그 아까 말씀드리는 여기 팔월 십사일하고 팔월 십이일 거를 좀 잘 보세요. 이거 중에 이제 지금 오늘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연준의 금리 인상 초기 후기, 그리고 양적 긴축, 이, 이 와중에 지금 일할까 일할, 그러니까 일할까 일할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제가 봐서는 요번에 영 점 칠오를 올리냐 일 퍼센트를 올리냐 그게 문제가 아니고, 언제까지 이 짓을 하냐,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금리를 올리냐, 이게 문제인 겁니다. 문제는 지금 뭐 일 퍼센트를 올리든 일 점 이오 퍼센트를 올리든 저는 뭐 그게 크게 문제되는 상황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. 다만 이걸 언제까지 할 건가 그걸 지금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한 말씀 더 드려볼게요. 제가 파월에 대해서 좀 생각을 했거든요. 이 사람이 작년도에 뭐라 했노 하면은 그 이래 말했단 말입니다. 작년도에 그 금리 인상 안 하겠다 이렇게 했어요. 뭐 인플레이션도 큰 문제가 안 된다 이렇게 했는데, 근데 갑자기 올해 들어가 인상을 한다 하고 지금 요 한 달 전인가 요 앞전에 파월 나타났잖아요. 그때 방송 원문을 보면은 원문에 인플레이션에 대해 열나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. 그때 제가 뭐, 뭐 갑니까? 오르면 얼마나 오르고 내리면 얼마나 내리겠나 이래 이야기했단 말이에요. 그 당시 기억, 그 기억을 하나 보십시오. 근데 파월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어, 파월이라는 말은 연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그 파월 혼자서 하는 건 아니죠. 그 지금 파월 연준이, 파월 연준이, 파월 이 사람이 좀 당황했는 것 같아. 당황. 그러니까 지금 금리를 올렸는데 원래 인플레이션 안 일어날 줄 알았는데 인플레이션 일어났고, 또 그 인플레이션이 그 금리를 올리면 잡힐 줄 알았는데 안 잡혔잖아요. 푸틴도 일조했죠. 사자 두 마리가 이상하게 지금 됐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 굉장히 당황스러운 거라. 왜 당황하노 하면은 이런 짓을 안 해봤거든. 이런 상황이 안 일어났는데 이게 왜 일어났노 하면은요, 사실은 이 인플레이션이 코로나 때문에 일어났는 겁니다. 그리고 트럼프 때문에 일어났는 거라요. 그 아들이 뭐 했는 게 뭡니까? 돈 풀고로 만들고, 트럼프는 금리 인하를 좋아하죠. 그 사람이 기업가기 때문에 그 데미지를 지금 한꺼번에 받고 있기 때문에 파월도 이런 거는 경제학 책에 안 나오는 거거든. 이 말 이해하시겠어요? 그래서 지금 굉장히 당황스러워하고 있고 그게 모른다는 거지. 이게 인플레이션 언제 잡힐지를 모르니까 자꾸 협박을 하는 겁니다. 나 많이 올린다 하고 실제로 올리고 또 올리는데도 안 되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. 이 말 알아들으시겠죠? 그래서 지금 상황은 파월의 포지션도 정확한 포지션이 아니라고 보는 거지. 자도 지금 모르는 거지. 근데 제가 조심스럽게 보면은요, 조심스럽게 보면은요, 아, 그렇게 파월이 생각하는 거나 말하는 만큼의 그 장기적으로 금리를 올리기는 어렵다고 보입니다. 뭐 그렇게 계속 올릴 수는 없을걸요, 아마. 근데 저도 이게 이전에 없었던 일이라는 잘 그걸 모르겠어요. 자, 어쨌든 간에 이제 마무리를 하면 이렇습니다. 파월이 지금 좀 당하고, 아, 요번에 금리 인상은 단발적인 이펙트, 효과밖에 없을 거다. 그 많이 올리면 좀 떨어지겠지. 다시 올라가리라고 봐요. 뭐 그 정도. 그 다음에 파월이, 아, 이게 언제, 그리 지금 한 번에 올라가는 게 뭐 영 점 칠오냐 일 퍼센트냐 이거는 단발성이란 큰 의미 없다. 이걸 얼마만큼 오래 올려갖고 실제로 문제가 뭐가 일어나는지가 중요합니다. 금리를 막 올리는데 이제 엎어지는 기업들이 나오든지 하면 이제 문제가 아주 심각해지는 상황입니다. 그거가 지금 막 엎어지는 기업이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. 그리 앞에 이 동영상을 잘 참고를 꼭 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예? 예, 좀 찾아보시고. 그래서 그 뭡니까, 내일 거는 너무 크게 걱정을 하지 마시는데 이제 주식이 많이 빠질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어느 정도 회복한다 그래 보고 있습니다. 뭐 별거 있겠나 이래 생각하고, 또 뭐 저는 이래 생각하는데 또 별거 있을 수도 있죠. 그건 제가 모릅니다. 제 생각이 그렇다고. 그 다음에 그 영 점 칠오냐 일 퍼센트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이런 말만 계속 하던데 그런 거 필요 없고, 이 짓을 얼마까지 할 건가, 이 예측들은 제가 좀 더 이따 할 겁니다. 제가 고민 좀 하고 있거든요. 언제까지 이 짓을 할 건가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뭐가 하면은, 세 번째가 뭐가 하면, 그 이거로 인해서 이제 데미지가 어떻게 나타날까가 이제 그게 중요하다 하는 거. 그 다음에 마지막이 뭐가 하면, 파월이 좀 정신없다. 제정신이 아니라 갖고 미친 사자라고 보이거든요. 푸틴도 미친 사자. 하나는 되게 속이 좁은 사자죠. 불안불안해 파월. 그리고 푸틴은 거의 돌았는 사자죠. 이 두 두 마리가 막 정신없이 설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리고 미친 사자는 바라볼 수밖에 없고, 뭐 바라볼 거 말고 뭐 있습니까? 그리고 겁 많은 푸틴을 예측하기에는 그래 오랫동안 지가 말하는 대로 그렇게 강력하게 못할 것 같아요. 지가 원래 올리려고 하는 것도 몰랐는데. 그래서 자, 곽 사장님이 그 금리 인상으로는, 그리고 곽 사장님의 지금 어떤 그뭐 어떤 특정 종목이 내려가고 그런 건 저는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그냥 일반론적으로, 곽 사장님 계좌하고 관계없어요. 일반론적으로는 이 금리 인상은 단발성이다 그래 보고 있습니다. 저는 어, 문제가 생겨도 그냥 단기적으로 올 거다 이래 보고 있어요. 뭐 크게 큰 문제가 일어나겠나 이런 생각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예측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해볼까요? 아, 이거 지금부터 예언입니다. 예언, 예언. 자, 예언놀이 하나 해볼게요. 예언놀이. 제 말을 갖고 일반 유튜버들이 하던 예언을 하면 예언 하나 해볼게요. 예언 전부 다 좋아하시잖아. 예언은 틀리는 것을 전제로 한다. 확률 몇 프로? 확률 오십 퍼센트로 예언 하나 해볼게요. 자, 예언을 하나 해봅니다. 턴어라운드가 잠깐 박살나지만 회복할 거다 그래 보고 있습니다. 혹은 박살 안 나고 회복해가든지 얼마? 이천삼백오십을 회복 안 하겠나 이래 봅니다. 예언은 오십 퍼센트라야 반반이라야. <laughs> 구월 이십일일 참고해서 끝.